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레드셔에서 라인메탈로 마스터 땄던 플레이입니다.
중대 앞으로.
<clears throat> 자, 10탑방에서 라인메탈 플레이고요. 자, 소대 플레이로 T34, 그리고 수-101, 그리고 라인메탈. 자, 아무래도 8tier가 10탑방에 온 거기 때문에 조금 라인 유지 부분에서 직접적으로 하는 거라기보다는 라인 유지를 하는 아군들에 대한 보조 사격을 해주는 그런 플레이를 노렸습니다. 자, 2로비 스팟이 떴는데 사선이 너무 애매하더라고. 자, 2로비가 포탑을 살짝 방향이 돌아간 방향이라 볼따구 노릴 생각으로 사격을 해서 명중.
제대로 한방 녹였습니다.
자, WG131이 스팟을 띄웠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WG131이 또 스팟을 추가적으로 찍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쪽 아까 2로비 기동하던 위치로 사격 대기를 했어요. 자, 라인메탈에게 사격을 했는데 탄이 어디로 튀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격하고 저쪽에서는 저를 사격하게 되면은 저쪽에서 저를 스팟을 띄울 수 있다라고 판단했어요. 그래서 바로 사격 후 뒤로 빠졌습니다. 아, 참고로 이 라인메탈 6감 없습니다. 6감 없는 전차장 생체 6감을 통해서 <laughs> 게임 플레이하는 영상이에요. 자, 야크트 티거 사격을 했고 탄이 떨어지는 상황이 없고 야크트 티거가 제 쪽을 보지 않기 때문에 스팟 하는 전차가 없다고 판단을 했어요.
관통 성공. 적 파괴 확인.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대로 사격했고요. 지금 1375가 WG131을 생각하고
제대로 맞췄습니다.
사야파라고 내려왔는데 빠르게 사격을 하고 스팟 지워질 걸 생각해서 뒤로 빠졌다가
적 전차 격파.
사격을 합니다. 제가 아까도 시작할 때 얘기했듯이 사격 보조하는 게 거의 주된 역할이라 시야 라인 유지를 해주고 그렇게 하는 게 주된 역할이라 대기를 하다가 라인메탈 제압하고 건너편 능선에 이제 보면은 로레인 40톤이 720p, 저 라인메탈 760p. 이 상황에서 내가 0번 라인을 간다고 해도 사격 지원, 그러니까 관통 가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사격 지원을 하기보다는 제가 되려 제압당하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기동하는 사이에 라인이 밀릴 거면은 그 사이에 밀릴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기동하는 사이에 밀릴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기동하는 사이에 밀릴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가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앞에 있는 로레인 40톤, 제 데미지 기대값은 한 발당 490이기 때문에 472 남은 로레인 40톤을 제압했습니다. 자, 지금 저쪽 건너편에 바이백과 275가 있는데 바이백을 사격하기 좀 힘들 것 같다고 생각해서 275 살짝만 뒤로 빼면 사격 가능해서 저쪽에 사격 대기를 하고 있었고요. 자, 라인메탈이 스팟을 찍을 수 없는 위치인데 스팟이 찍혔다는 거는, 자, 좀 전에 라인메탈이 스팟이 찍을 수 없는 그 시야 불가능한 위치인데 스팟이 찍혔다는 거는 50m 강제 스팟이라 생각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다가, 이 지금 모치레비가 1028p고 뒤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때륙이 268도 있고 옆에 지금 잠깐 보시면은 어디 갔니? 얘 어디 갔어? 140. 여기 있죠? 바로 옆에 140도 있어서 얘가 넘어오면은 네 발 다 사격을 못하고 제압할 수 있다 라고 판단했어요. 자, 그 사격 제압을 하기 좀 더 좋게 트랙을 날리면은 좀 더 어떤 누구도 한 발 데미지도 안 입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트랙 끊는 걸 유도를 하고 트랙을 사격을 합니다. WG131이 불필요하게 나왔어요. WG131 불필요하게 나왔어. 옆에 있던 140이 충분히 제압사격이 가능했는데 말이죠. 좀 아쉬웠던 부분이고, 라인메탈 이렇게 또 제압했는데 또 한 대의 라인메탈이 남았어요. 또 한 대의 라인메탈이. 그걸 생각해서 라인메탈 제압하면은 이쪽 능선에는 아무것도 없고 890번 라인에는 지금 보이 스팟 뜬 200, 야 200, 그리고 이렇게 200하고 야이백 이렇게 두 대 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최종포였네요. 한 발 사격을 했고, 자, 그 다음 탄을 고폭탄으로 탄종을 넣었습니다. 관통화 시의 데미지 기대값은, 자, 보시다시피 650, 아, 630이군요. 630. 제가 초탄에 쏜 거를 초탄 쏜 거 맞았을 때 제가 저 아이가 최종포였잖아요. 그러면은 리로드가 제가 더 빠르기 때문에 고폭탄으로 넣고 안정적으로 고폭탄으로 사격해서 제압했습니다. 자, 바이백 <clears throat> 아니 정정합니다. 수백 1 그리고 오브젝트 140. 자, 이 두 대가 저쪽에서 200과 교전을 하는데 적 나머지 한 대 200은 스팟이 되지 않았습니다. 즉 저쪽에서 교전을 노리지 않고 해군에서 점령 캣빵으로 하러 오겠다라는 의미죠. 자, 200이 저를 어딜 맞추든 다 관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 살짝 보이게, 200이 저를 볼 때 주포 부분만 살짝 보일 수 있게 최대한 얇게 쏠 수 있게 그냥 했지만, 안정적으로 제가 200의 하부를 노리려고 앞으로 나가면서 차체를 다 드러내기보다는 <laughs> 머리띠를 살짝 노려봤어요. 데미지 안 들어갔지만 시도는 안 하는 것보단 낫죠. 자, 200을 제압하고 이제 자주포 한 대 남아서 자주포도 제압이 되는 영상입니다. 모든 적을 섬멸했고요. 이렇게 영상 보시다시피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번 라인메탈 플레이는 구축이라는 특수성과 그리고 저티어라는 특수성을 생각해서 아군 백업해 줄 수 있고 사격 보조해 줄 수 있고 사선 하나를 더 늘릴 수 있는 쪽에 위치하면서 아군들 사격 기대 혹은 아군들 사선 줄이는 쪽으로 보조 사격을 하면서 아군들 top tier들이 조금 운신하기 편하게 만드는 플레이였습니다. 비록 데미지는 많이 넣었지만 데미지 넣은 거라기보다는 그런 플레이 자체가 소중하다고 봐요.
자, 이번 영상은 그렇게 영상이 마무리되고, 제가 말하고 싶은 부분은 저 티어일 때 고탑방에 가면은 나대지 말고 아군 보조를 해주자 이겁니다. <laughs> 이것으로 영상 리플레이 마치도록 하겠고요. 축복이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